안녕하세요. 캐롤의 푸른꿈입니다. 요즘 캘리의 날씨가 따뜻하고 아름답네요. 바다가 부르는 파도 소리에 오늘은 엘에이 남쪽 라구나 비치에 위치한 트레저 아일랜드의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유명한 휴양지에 버금가는 이곳은 진귀한 나무와 꽃, 식물로 바닷가를 수놓아 방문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평안을 선물로 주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성급 Montage Resort가 있어 각종 파티와 야외의 결혼식, 그리고 밤바다의 야경을 배경으로 세상의 모든 걱정 내려놓게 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루쯤 이 호텔에 머물며 기억에 남는 시간을 보내는 것 또한 내 삶에 지나가는 시간에 멋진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주위에는 유명한 카페와 레스토랑이 있어 맛집 탐방 또한 아주 행복하답니다. 아름다운 에메랄드 바닷물, 깨끗한 해변, 낭만과 젊음의 에너지가 넘치는 이곳에 가족들과 아이들이 수영과 선텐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요?
이 호텔 배경이 너무 멋있다. 그죠?
이 레스토랑이 보니까 한 열 몇 군데 있더라고.
이게요? 아니야.
여기 listing이 쫙 나와 있어.
여기에
예, 예, 이쪽에.
음, 얘네가 그러니까 얼마 없는 거지, 아빠.
어허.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엘에이에서도 멀지 않고 팬데믹으로 여행이 힘드셨다면 이곳에서 vacation을 보내는 것도 좋은 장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예술인들이 즐겨 찾는 장소이며 다양한 볼거리와 낭만이 넘치는 거리 꼭 한번 와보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들 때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기를 바라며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